무릎 선교사는요, 예레미야처럼 우는 사람들이에요. 열방을 품고 눈물로 기도한 예레미야 기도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고 좀 믿어요. 여러분, 기도운동과 선교운동을 연합으로 가져가서 복음화율 이 퍼센트 미만의 영혼들, 민족들을 향하여 우십시다. 진짜 진심으로 그 민족들을 향하여 울면 어떻게 그 민족의 문을 어떻게 여실지 우리는 모르죠. 약 백몇십 년 전에 조선에 왔던 선교사님들 이 땅에서 울었어요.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요. 울다 울다가 아내도 잃고, 양화진 가보시면 보시잖아요. 두 살도 안 된 아기가, 아기가 죽고, 편지가 한번 배달되려면 막 몇 개월이 걸리는 그 시대에 조선을 놓고 울었어요. 근데 그, 그 눈물이 지금 저희 한국 교회를 어쩌면 그 거름이 되어서 일으키겠죠. 천구백사 년 원산 대부흥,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역사를 보면요, 선교사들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그 절망 가운데 모여서 기도한 게 부흥의 시작이 됐어요. 우리가 할 수 없어요. 이런 작은 단체가 세계 선교를 한다고요? 할 수 없어요. 매달 재정도 없는데 할 수 있다? 없어요. 하지만 우리는 영혼을 위한 눈물의 기도는 흐르게 할 수 있어요. 우리 좀 간절해지십시다. 북한을 위해서 더 간절해지십시오. 복음 통일을 위해서 더 간절해지십시오. 일본을 위해서도 간절해지시고요. 중국을 위해서도 간절해지시고요. 인도네시아를 향하여서, 유대인들을 향하여서, 뭐 우크라이나를 향하여서, 폴란드를 향해서 어디든 눈물로 음식을 사며 기도해야 됩니다. 여러분, 칠천 명의 무릎 선교사 운동 우리 같이 해주세요. 우리의 문제만 갖고 기도 시간을 다 채우는 게 아니라, 우리 자녀와 이걸 위해서 채운 게 아니라 내가 먼저 그의 나라 의를 먼저 구하고 이 모든 것을 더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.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건 이제 나라가 임하시오며, 그렇죠. 골방 안에 세계를 담고 무릎으로 기도 여행을 하십시다.